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저번에 마넷이라는 사이트에서 wrapping지랑 도무송이랑 그런 걸 주문했는데요. 어, 오늘 왔어요. 금요일날 주문했는데 오늘이 화요일이고요. 총 사 일째에 왔어요. 네, 한번 소개해볼게요. 이거고요. 이건 주소 같은 거여서 가렸고요. 여기에 이 마넷 도무송이 있는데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네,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칼을 가져왔고요. 그냥 가위로 잘라보겠습니다. 봉투는 살리지 못했습니다. 네, 이렇게 뜯어지었습니다. 제가 조금밖에 주문을 안 해서 이렇게 택봉에 왔고요. 많이 사면은 아마 박스에 오는 것 같더라고요. 두께는 이 정도고요. 제가 네 종류밖에 안 샀어요. 그리고 제가 처음 구매해보는 거여서 네, 먼저 안은 이렇게 돼 있고요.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제가 도무송이랑 wrapping지를 두 종류씩 세트로 시켰어요. 하나씩 소개해볼게요. 먼저 wrapping지부터 소개할게요. 이거는 wrapping지고요. 그 뽁뽁이에 잘 싸서 왔네요. 먼저 이거는 할로윈 그건데요. 이쪽은 이렇게 핑크색으로 돼 있고요. 여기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예쁜 것 같아요. 오십 매 주문했고요. 이거는 딸기 베이커리입니다. 뒷면은 이렇게 예쁜 도일리 모양도 있네요. 이렇게 두 가지를 주문시켰습니다. 이게 되게 예쁜 게 많은데 다음에 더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도무송 두 가지를 시켰습니다. 한 세트, 그 제가 네 세트를 시켰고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도무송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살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이 할로윈, 할로윈 핑크색이었고요. 할로윈 아이보리색, 이거는 딸기 베이커리 앞면, 이건 뒷면, 이런 식으로 네 가지 도무송이었습니다. 원형이고요. 원형으로 네 가지 시켰어요. 다시 담아줄게요. 마지막으로 이건 덤인 것 같아요. 시키지 않았는데 왔으니까 덤이겠죠? <laughs> 어, 정말 예쁜 인스 같은 게 온 것 같아요. 이거 제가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주셨네요. 어, 이거 뭐지? 네, 그럼 덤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거는 뭐지? 사각 스티커 같아요. 토끼 모양 귀여운 사각 스티커를 주셨고요. 그리고 이거 그 뭐지? 안 꺼내죠? 이거, 이거는 그 라벨지, 미니 라벨지 같은 건데 이거 한 장 주셨고요. 마지막으로 인스를 주셨어요. 인스는 이 귀여운 고양이 인스와 고양이 인스 한 장과 할로윈 인스를 한 장 주셨어요. 덤이 정말 푸짐한 것 같아요. 제가 만 육천 원인가 밖에 안 샀는데 덤이 정말 저한테는 많이 온 것 같아요. 어, 네, 그러면 이것으로 마넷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